제발 날 원망하지 마십시오. 저도 딸린 처자식만 없으면 이러지도 않습니. 어?
너 이 새끼, 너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어? 마 빨리 안 내려가?
아니, 몸이 좀 안 좋아서.
이 새끼가 지금 회장님이 잡혀가는 판에 헛소리하고 있어. 마 빨리 튀어!
아, 예.
야! 빈손으로 가면 어떡해 이 새끼야. 마 가져가.
예. 가자! 누굽니까?